오늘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6장 5절에서 13절입니다. 오늘 특별히 추수감사절 예배를 맞이해서 우리의 감사를 되돌아보기 원하는데요. 요한복음 6장 5절에서 13절 말씀, 자리에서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하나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같이 읽습니다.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아멘. 앉으시기 바랍니다. 앉으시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나라의 3대 명절이 있습니다. 설날, 단오, 그리고 추석. 3대 명절이 있죠. 유대인에게도 3대 명절이 있습니다. 유월절, 그리고 칠칠절, 초막절, 이 3대 명절이 있어요. 우리의 추석에 해당하는 게 바로 마지막에 있는 이 초막절인데 비슷해요. 한 해 농사를 잘 지은 다음에 그 수고로이 거둔 모든 것을 가지고 서로 감사하며 나누고 또 기념하는 그것이 우리네 추석이고 또 유대인의 명절에선 초막절이고, 굳이 연결해 본다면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있는 추수감사절입니다. 그러나 이 추수감사절은 사실 유대인의 명절도 아니고 우리나라 명절도 아닙니다. 우리가 추수감사절로 드리는 이 예배는 우리가 익히 들었던 것처럼 청교도, 신앙의 본을 보였던 퓨리탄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왔던 그 신대륙에서 구사일생으로 살아남아서 인디언의 도움으로 겨우겨우 살아남고, 그러나 그 다음에 거둬들인 옥수수와 감자, 사냥한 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감사했던 그날을 기념하면서 드렸던 게 우리가 지금 함께 예배하는 추수감사절의 기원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죠.
그들의 형편과 사정으로는 정말로 감사가 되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물설고 낯설은 땅에 구사일생으로 살아남아서 또 위협 가운데, 죽음의 위협 가운데 있었던 그런 상황. 그래도 그들에게 무엇이 있었냐면 그들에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했던 그것이 추수감사절의 본질이죠. 우리가 오늘 추수감사절 맞이해서 우리는 어떤 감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지를 말씀 속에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내용은 너무 익숙하죠. 오병이어 기적입니다. 이 기적은 4대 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아주 상세하게 다 기록될 정도로 사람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는 매력적인 본문입니다. 요즘 같았으면 TV나 뉴스나 신문에 아마 이렇게 대서특필이 됐을 것입니다. 남자만 5,000명을 먹였다더라. 남자만 5,000명, 남은 것만 세어도 12바구니, 이렇게 자극적인 문구가 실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관심은 얼마나 많은 사람을 먹였느냐, 또 얼마나 많은 양을 남겼느냐가 우리의 관심이 아닙니다. 아니, 어떻게 어린아이의 소박한 도시락에 불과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그 사람들을 먹이는 양식이 됐고 그 사람들을 살리는 은혜가 되었는가? 도대체 오병이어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오병이어 사건 때 그 오병이어로 무슨 일들이 일어났는가? 여기에 우리가 초점을 맞추어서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 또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사실은 예수님과 제자들은 사람을 피해서 갔던 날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사역 가운데 제자들이 너무 방전되니까 충전하기 위해서 리트릿을 간 거예요. 한적한 곳으로. 근데 사람들이 어떻게 알았는지 거기까지 또 때로 몰려왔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사생팬이라고 얘기하겠죠. 어디를 가든지 그렇게 예수님을 추적해서 따라다니는 큰 무리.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큰 무리가 꿀맛 같은 휴식을 취하고 있는 예수님과 제자들을 찾아왔어요. 예수님 몰라도 제자들은 아마 귀찮았을 거예요. 오래간만에 좀 쉬려고 했는데 어떻게 알았는지 거기까지 찾아온 이 극성 팬들. 그들이 예수님께 와서 또 예수님 말씀을 듣고 그날을 온전하게 지내게 됩니다. 그런데 날이 어둑어둑해졌어요. 하루가 이제 다 지나간 거죠.
제자들이 예수님께 하소연을 했습니다. 사람도 많고 날도 어두워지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좀 돌려보내십시오. 제자들의 마음은 좀 이해가 돼요. 이 전 상황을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활발하게 사역을 하거든요. 전도여행도 갔다가 오고 많이 피곤도 했을 거고 사람에게 시달렸을 거고 오래간만에 예수님과 함께 오붓하게 쉬고 있는데 그 쉼을 방해받은 거고 또 이 사람들이 갈 생각을 안 해요. 그러니까 제자 입장에서는 어서 빨리 돌려보내고 자기들만의 시간을 갖기 원했겠죠. 그래서 이 사람들 좀 돌려보내십시오라고 얘기했는데 예수님께서는 더 기가 막힌 말씀을 하셨어요. 이 사람들 너희가 먹여라. 오늘 본문 말고 다른 복음서의 말씀 보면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제자들은 돌려보내길 원했는데 예수님들은 더 있게 만들고 오히려 그들을 너희가 먹여야 한다. 혹을 떼려다 혹을 더 붙인 격이 된 거죠. 제자들은 굉장히 난감한 상황이 오늘 본문이에요. 근데 이 본문에서 오늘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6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는 이유가 있었는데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셨다. 빌립의 믿음을 테스트하는, 빌립의 신앙을 테스트하는, 빌립의 태도를 테스트하는 시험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먼저 깨닫는 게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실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런 때는 언제인 줄 아세요? 상황이 좋을 때 테스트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상황이 좋을 때 우리의 믿음이 굉장히 괜찮은 것처럼 반응을 해요. 뭐든지 잘 풀릴 때는 우리는 우리가 굉장한 믿음의 장부인 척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테스트할 땐 그런 때가 아니에요. 오늘 말씀처럼 상황이 좋지 않을 때, 난감할 때, 날은 어둡고 해지고 사람들로 좀 귀찮아지고 먹을 것은 없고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의 믿음의 실체가 드러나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러한 상황 가운데 테스트를 하세요. 그래서 그때 우리의 믿음이 정말 정금신앙인지 아니면 우리의 신앙이 살짝 도금한 도금신앙인지가 드러나요. 뼛속 깊이 믿음의 DNA가 있는지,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는지, 아니면 믿는 척을 하는지, 그런 때 우리의 믿음이 드러나요. 그래서 위기 때 진짜의 모습이 드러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진짜 모습이. 예수님이 이런 때 이제 빌립을 테스트하셨죠. 그때 빌립의 대답이 이렇습니다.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200데나리온. 굉장히 계산이 빨랐어요. 순간 머릿속에선 계산기가 돌아갑니다. 이 정도의 사람이면 200데나리온의 떡이 필요하다.
근데 문제는 뭡니까? 제자들에게 그런 돈이 없어요. 제자들 주머니 사정이 그 정도가 되지가 않습니다. 예수님 몰랐을까요? 예수님이 그러한 제자들의 상황, 그 살림 빡빡한 그 주머니 사정은 예수님이 더 잘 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게 중요해요. 그때 빌립은 200데나리온의 떡이, 그 돈이 있어야 떡을 먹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빌립의 마음을 좀 깨닫게 돼요. 빌립의 속상한 마음, 없는 거 뻔히 아시면서 우린 감당할 수 있는, 우리가 감당할 수준이 아닌데요. 우린 그럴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약간 부정적인 마음에 불만이 좀 섞인 그런 마음으로 대답을 했을 것입니다. 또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예수님의 제자 중 하나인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 8절 말씀 보면 이 안드레가 등장합니다. 이 안드레가 예수님과 빌립의 대화를 듣고 있다가 재빨리 가서 우리에게 좀 사람들에게 가서 좀 알아봤던 거예요. 무엇을 갖고 있나. 그랬더니 겨우겨우 구한 게 오병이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수소문을 해서 가져왔는데 그들이 구할 수 있는 최대치, 그리고 정말 구할 수 있는 최대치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주님, 우리가 다 알아봤는데 우리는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오병이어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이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빌립도 마찬가지고 안드레도 마찬가지입니다. 둘의 고백은 이거예요. 우리 이거밖에 안 됩니다. 이걸로 어떻게 한단 말입니까? 우리의 상황이 빡빡합니다. 우리는 빈털터리입니다. 우리의 최대치는 오병이어입니다. 이거 가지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뜻이죠. 주님이 원하시는 건 알겠는데, 주님의 뜻도 알겠는데, 그러나 우리의 현실은 이것밖에 안 돼요. 우리의 현실은 오병이어입니다. 주님의 원대한 비전과 꿈, 그것에 볼 때 우린 너무 작습니다. 우린 너무 없습니다. 우린 너무 약합니다. 이 얘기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쯤 되면 이제 예수님도 아유 그래 그것밖에 없구나. 그래 우리가 이렇게밖에 안 돼, 이 정도밖에 안 되는구나 하고 내려놓으실 줄 알았어요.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얘기 안 하죠. 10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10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어떻게든 안 되는 이유를 얘기했어요. 부족한 상황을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정도면 아, 이것밖에 안 되는구나 하고 돌려보내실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식사 준비를 하세요. 사람들을 식사 대용으로 다 앉힌 거예요. 지금이야 배달차 불리면 되잖아요. 지금이야 밥차를 부르면 됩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는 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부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저 있다면 오병이어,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가 전부인 상황. 그런데 예수님이 식사 대용으로 사람들을 앉혔다. 제자들 난감했을 거예요. 그 다음 보여주신 모습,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하이라이트인데 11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축사를 하셨다. 오병이어를 들고 그 보잘것없는 하찮은 것을 들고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냐면 감사하셨다. 하나님께 그것을 감사하셨어요. 없는 것, 부족한 것이 우리 손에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그거 가지고 하나님 앞에 따지는 게 우리들이잖아요. 주님, 저의 상황이 이것밖에 안 돼요 하고 우리는 주님께 원망을 늘어놓고 불평을 늘어놓고 주님께 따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하나님께 따지길 많이 따졌어요. 원망과 불평을. 그때마다 이렇게 얘기했죠. 우리는 이것밖에 없습니다. 왜 우리는 이것밖에 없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백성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없는 것이 있을 때 불편하면 불평하고 없으면 원망하고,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모습을 보세요. 오병이어를 가지고 빌립과 안드레는 그걸 가지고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거밖에 없습니다. 이것 갖고 어떻게 한다고요? 이것 가지고는 감사가 나오지 않습니다. 이 뜻이죠. 만약에 그들에게 200데나리온이 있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감사했을걸요. 주님, 우리에게 200데나리온이나 있습니다. 그들을 먹일 수 있는 돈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먹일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했을 거예요. 만약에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아니라 보리떡 한 5만 개, 물고기 한 200마리 있었다면요. 주님 보십시오. 우리 이렇게 풍족합니다. 우리 이렇게 풍성하게 거두었습니다. 감사했을 거예요. 그들의 수중에 200데나리온이란 넉넉한 돈이 있거나 그들이 거두어 들였던 게 사람들을 먹일 만한 엄청난 양의 보리떡과 물고기였다면 그들은 그 자리에서 주님께 감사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에게 200데나리온이 없었고 겨우겨우 구한다는 게 아이의 도시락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는 그 갑갑한 현실. 그래서 감사가 안 됐던 거거든요. 근데 예수님을 보세요. 똑같은 오병이어인데 예수님 어떻게 하십니까? 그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셨어요. 똑같은 오병이어인데 제자들에게서는 불평이 나오고 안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주님께는 그 오병이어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 제목이 되었어요. 자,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돌아봅니다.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맞이할 때마다, 감사를 생각할 때마다 우리는 감사에 대한 내용들을 적습니다. 근데 우리가 적는 게 뭡니까? 승진을 해서 감사합니다. 합격을 해서 감사합니다. 건강하니 감사합니다. 오늘 상황으로 보면 200데나리온이나 있으니 감사합니다. 넉넉한 재정에 감사합니다. 넉넉한 양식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감사로 써내는 모든 제목들은 다 플러스가 됐기 때문에 감사해요. 그러나 오늘처럼 마이너스인 상황에서 우리의 수중에 오병이어 같은 현실이 있다면, 주님, 제가 병들었는데요. 제가 실패했는데요. 저의 지금 수중에는 아무것도 있지 않은데요. 이럴 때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가? 똑같은 오병이어예요. 근데 제자들에겐 그게 할 수 없는 이유, 불평거리, 원망거리였는데 예수님께는 그게 감사거리가 되었어요. 우리가 오늘 드리는 감사는 어떤 모습입니까? 우리도 200데나리온 있으면 감사할걸요? 우리도 보리떡이 넘쳐나고 물고기가 넘쳐나면 감사할 수 있을걸요? 그러나 우리의 현실은 사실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의 현실은 오늘 제자들이 보는 것처럼, 제자들의 손에 있는 것처럼 오병이어인 현실이 우리에게 많잖아요. 이번 한 주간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려움이 있었을 것이고 부족함이 있었을 것이고 난감한 상황도 있었을 것이고, 그거 가지고 우리는 무엇을 했을까? 주님한테, 주님 왜 이거밖에 없나요? 우리는 왜 우리는 오병이어밖에 없나요? 그렇게 말하는 제자들의 모습인가? 아니면 예수님처럼 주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오병이어를 감사의 기도 제목으로 드리는 사람인가? 오늘 감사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드리는 감사를 정직하게 돌아보게 됩니다. 제가 심방을 했던 분 중에 참 기억이 나는 분이 있어요. 감사절만 되면 기억나는 분이 있어요. 한 남자 집사님이었는데 말기 암 환자였어요. 1년을 투병하셨어요. 1년 내내 제가 그 투병 과정을 지켜보고 있었고, 또 그분이 필요할 때마다 심방을 해서 함께 위로하고 기도했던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처음 암이 발견됐을 때, 그것도 말기 암으로 판정이 났을 때는 그분이 항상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목사님 왜 접니까?
저 성실하게 살았는데요. 전 가장으로서 성실하게 살고 또 교회 집사로서 교회 성실하게 다녔는데 왜 접니까? 세상에 나쁜 놈도 많은데 Why me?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분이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본인이 말기 암 환자라는 걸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그 말기암을 치료하면서 1년이라는 긴 투병 생활을 하는 걸 곁에서 지켜봤어요. 근데 놀랍게도 그분이 하나님 곁에 가기 전에 심방했던 마지막 심방이죠. 마지막 심방에선 제가 그분에게 뜻밖의 얘기를 들었어요. 그분이 저에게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목사님, 제가 말기 암이라는 걸 판정받고 1년의 시간이 지났는데 그 1년의 시간 동안에 제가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더 가까워졌습니다. 그게 감사합니다. 병은 낫지 않았어요. 점점 악화돼서 죽음을 앞두고 있던 상황이에요. 그분의 현실이 변했나요? 아니, 현실은 더 악화됐죠. 더 병들었어요. 더 나약해졌어요. 더 없어졌어요. 더 고독해졌어요. 어떻게 현실을 보면. 그런데 그 오병이어 같은 현실을 가지고 그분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그것이 저에게 큰 도전과 위로가 되었어요. 감사하면 우리가 늘 생각나는 성경 구절이 하나 있죠. 선지자 하박국의 고백이에요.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이러한 고백을 드렸어요. 하박국 3장 17절 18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참 상황을 보면 난감해요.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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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는 것이 네 번이나 반복돼요. 다 없어도, 그렇게 없어도 뭐 하나는 있어야지. 이게 우리 애들의 마음이잖아요. 다 없어도 뭐 하나만 있으면 그거 가지고 어떻게든 버티겠는데, 그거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오늘 상황을 보면 없어도 이렇게 없을 수가 없어요. 사면이 다 없는 거잖아요. 모든 게 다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때 그가 뭐라고 고백하냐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우리는 없는 상황 때문에 우리 자신을 평가합니다. 근데 없는 걸 볼 게 아니라 우리에게 계시는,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 하나님께 오병이어 같은 현실, 없는 상황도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 그것이 오늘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감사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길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보여줬던 모든 모습은 예수님처럼이라는 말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의 롤모델로 보여주신 거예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상황을 보면 빈들입니다. 빈들에서 감사할 수 있을까? 오병이어 가지고 감사할 수 있을까? 200 데나리온의 돈이 있으면 감사하고 넘쳐나는 물고기와 떡이었다면 감사할 수 있는데 그 누구 코에 붙여야 되나? 오병이어를 볼 때 감사가 되지 않는 모습. 그러나 그것 가지고 감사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의 감사를 돌아봅니다. 있어서 감사가 아니에요. 있으면 감사합니다가 우리의 조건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없는 오병이어인데도 감사하시는 주님의 모습. 놀라운 건 그 다음 장면들이에요. 감사한 다음에 어떻게 반전의 역사가 이루어지는지 오늘 말씀이 이야기해줘요. 감사한 다음에 그 오병이어가 그 많은 사람들을 먹이게 되는 축복의 양식이 되었다는 거예요. 깨닫는 게 있어요. 감사가 축복의 마중물이 됩니다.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세요. 웃으면 복이 오는 게 아니라 감사할 때 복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감사하기 시작할 때 우리의 자녀가 오병이어 같이 보일 때가 있잖아요. 우리의 자녀가 너무 초라해 보일 때가 있어요. 다른 거에 비해서, 다른 자녀들에 비해서. 또 우리의 건강이 오병이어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우리의 환경이, 우리의 가정이 오병이어처럼 보일 때가 있고, 나라는 존재가, 나의 존재가 오병이어처럼 초라해 보일 때가 있어요. 그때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해요. 그 모습 가지고 왜 저는 이것밖에 안 됩니까? 이것밖에 안 되니까 안 되는 겁니다 라고 고백할 것인가? 주님, 이 모습 이대로 올려드리면서 주님 앞에 감사할 것인가? 병들어서도 감사할 수 있는가? 오병이어 같은 현실을 감사할 수 있는가? 하나님께서는 그 오병이어 같은 모습으로 감사하시는 이 주님 앞에, 예수님 앞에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셨는데 그 감사를 통해 축복의 문이 열리기 시작해요. 사람들을 먹이기 시작합니다. 축복의 문이 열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반전의 역사가 일어나죠. 감사하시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복이 임해서 함께 그 복을 누리는 놀라운 축복의 장면으로 본문이 변하게 돼요.
요즘 많은 분들이 감사일기라는 걸 쓰시더라고요. 감사일기. 그리고 과격하게 하루에 100번 감사하기, 그런 운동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 모든 것의 출발점, 도화선이 된 게 뭔지 아세요? 365 감사라는 책이에요. 365 감사라는 책이 있고요. 그 책의 영향으로 많은 사람들이 감사일기를 쓰게 되고 또 하루에 100번 감사하기 뭐 이런 무브먼트도 벌리는 것인데, 이 책은 존 클레릭이라는 분이 쓰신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이 참 귀한데 이분의 책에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어느 날 음성을 들었다는 거예요. 이분이 크리스찬인데 음성을 듣게 돼요. 어떤 음성이었냐면, 네가 가진 것, 너에게 있는 것을 감사하기 전까지는 네가 원하는 것을 결코 얻지 못한다. 감사할 거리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아니다, 너에게 감사할 거리가 있다. 오병이어로 볼 때 누가 감사거리라고 생각하겠어요? 왜 이것밖에 안 됩니까? 라고 불평한 거리로 우리는 여기는데, 그러나 그것이 우리에게 있다면 그것 자체가 감사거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감사하기 시작해요. 관계를 감사하기 시작하고, 추억을 감사하기 시작하고, 또 실패조차 감사하기 시작하고, 그렇게 감사하기 시작하면서 이분의 인생이 변해요. 감사의 문이 열리면서, 감사가 회복되면서 축복의 문이 열리기 시작해요. 그것을 이제 이분이 이제 간증으로 365 감사, 365 매일매일 감사한다, 그 감사거리다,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가만히 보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감사할 거리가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감사할 거리가 없는 게 아니라 사실 우리에게 감사할 마음이 없는 거예요. 그 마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하고, 가족에게 감사하고, 이웃에게 감사하고, 그 마음이 회복돼야 되는데 우리는 자꾸 눈높이를 감사할 거리를 찾아요. 200데나리온이란 돈을 가져야 감사한다고 얘기하고요. 넘치는 떡과 물고기에 있어야 감사한다고 생각해요. 그것이 우리 보기에 초라하고 없다면 그것을 감사하지 않아요. 오히려 그걸 불평거리로 가져가는. 거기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거기는 하늘의 은혜가 임하지 않아요. 하늘의 기적이 임하지 않고 하늘의 축복이 임하지 않아요. 그러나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예수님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그 오병이어를 높이 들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세요. 주님, 우리에게 이 오병이어를 주신 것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감사는 어떤 감사입니까? 추수감사절의 의미가 있는 건 그 청교도들이 그 땅에서 풍족하게 거두어서 드렸던 감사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요. 낯설고 어렵고 구사일생으로 살아났던 그 삶의 현장이었지만 그곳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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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지만 그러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누리는 이 오병이어, 이것을 가지고 감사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마중물로 사용하세요. 감사를 축복의 마중물로 사용하세요. 마중물이란 건 한 바가지 물이에요. 그거 그냥 꼴딱 마셔버리면 한숨 마시고 끝이잖아요. 근데 그 마중물을 어떻게 합니까? 쏟아붓죠. 쏟아붓고 펌프질을 하면 거기서부터 놀라운 샘물이 터지기 시작해요. 축복의 샘물이 터지기 시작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감사거리는 오병이어처럼 초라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 앞에 감사로 드려지게 될 때 우리 가운데 축복의 샘물이 터져나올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감사를 다 정직하게 되돌아봅니다. 오늘의 현실이 오병이어 때문에 혹시 불평하고 있는 건 아닌지, 병든 몸, 병든 것 때문에 그 때문에 하나님께 불평하는 것은 아닌지, 또 없음으로 인하여서 원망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오늘 똑같은 오병이어라 할지라도 제자들에겐 이게 불평거리였지만 주님께는 감사거리가 된 것을 기억하며 오늘 여러분의 현실이 하나님께 감사 기도 제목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감사로 드려지게 될 때 축복의 샘물이 우리 가운데 터지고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